각막 혼탁은 눈이 각막이 뿌옇게 되는 겁니다. 각막은 혈관이 없는 투명한 렌즈, 눈동자 정중앙에 렌즈 같은 흰 부위인데 그 부위가 혼탁이 오는 겁니다. 원인은 창상, 외상, 타박, 추락, 또 찌리거나 렌즈 같은 거 벗다가 긁히거나 이런 창상으로 인한 경우, 또 염증으로 인한 경우 원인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창상으로 인한 경우는 콘택트 렌즈, 부드러운 소프트 렌즈는 그래도 이렇게 각막에 상처를 안 입히는데, 하드 렌즈 또는 우리가 이뻐 보이라고 하는 칼라 렌즈 이런 딱딱한 것들은 순식간에 실수하게 되면 각막을 긁히고 기스나게 하고 그런 것이 염증이 되고 각막 혼탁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상처가 염증으로 발전하게 되고 염증이 혼탁으로 발전하게 되고 혼탁이 각막 이식으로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치지 않게끔 또 칼라 렌즈 같은 거, 딱딱한 렌즈, 또 미용 목적의 렌즈는 될 수 있으면 쓰지 않는 게 좋고, 또 눈썹 안쪽으로 화장해 주는 것도 각막이나 결막에 그 화장품 이물질들이 자극이 되면서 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각막이나 결막은 항상 촉촉하고 눈물이 자주 흐르는 게 좋으니까 눈물 부족, 안구건조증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물이 포함되어 있는 야채와 물을 조금씩 자주 먹는 거, 그 다음에 눈 감고 양손으로 기공법을 자주 해서 에너지 충전을 손바닥에서 셀프 에너지 충전을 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